인형의 집, 사진는 KBS2 방송화면 캡처, 스포츠투데이. 박혜미 기자, 인형의 집, 한상진이 이은형과 대립했다. 8일 방송된 KBS2 일일 드라마, 인형의 집에서는 장명환, 한상진, 과 이재준, 이은형, 이 대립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장명환은 이재준에게 홍세연과 너 김효정, 유서진을 유가족들에게 던져주면 그 사람들이 내게 등을 올릴 거라 생각하지, 그렇지 않아. 사람 마음을 움직이는 건 감정도 이성도 아니고 돈이야. 돈 앞에 장사 없어. 그게 세상의 이치야, 라고 말했다. 이에 이재준은 유가족들 부모가 자식이 형제가 피를 토하며 죽어가는 모습 심장에 박힌 사람들이야. 내가 이 회사를 차지하기 위해 너네 가족 짓밟은 거 알면 절대 내 더러운 손 잡지 않아, 라고 반박했다. 그러나 장명환은 순진에 빠져가지고 유가족들 움직이는 게 돈인지 진심인지 곧 알게 될 거야, 라며 답했다. 박혜미 기자 ent@stoo.com 해시태그 구하라 예쁨 가득한 셀카 공개 갤러리 보기 포토 소녀시대 윤아 이 순수함 대체 불가 갤러리 보기 포토 조민수 화사한 원피스의 구릿빛 피부결 갤러리 보기 갤러리 보기 1년 전 오늘 심영탁 이상우 하트 김소연 축하 인증샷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요 갤러리 보기 SNS 임신 7개월 안소미 볼록한 배 아름다운 D라인 갤러리 보기 하트 시그널 2 오영주 나에 대한 확신이 있어 인 마지막 데이트 공개 갤러리 보기 포토 NHD 하이라이트 양요섭 투표소 앞 쑥스럽게 포즈 갤러리 보기 갤러리 보기 갤러리 보기 망가진 불사 김비서 박민영 드레스 꽃다발 질주 비하인드컷 공개 갤러리 보기 채시라 세월 역행한 완벽 8등 신비율 51세 맞아 갤러리 보기 심진화 하트 김원효 김영은 생일 축하 끝나지 않은 우정 갤러리 보기 SEP 봉태규의 아내 하시시박 둘째 출산 후 첫 근황 시아와 함께 갤러리 보기 갤러리 보기 조니뎁 전부인 엠버 허드 새 남친과 공개 데이트 파파라치 컷 갤러리 보기.